안녕하세요. 윤쌤 한국어 윤쌤입니다. 열린 한국어 초급 삼 제오 과 예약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 배울 문법은 밖에, 명사 밖에. 예문으로 어떤 말인지 배워보겠습니다. 예문. 지금은 방이 하나밖에 없습니다. 없다. 밖에 없다는 명사만 있다 입니다. 두 번째 예문. 비행기 출발 시간이 한 시간 밖에 안 남았어요. 아니. 만 남았다. 더, 더는 없다. 세 번째 예문 보겠습니다. 저는 수영 밖에 못해요. 이 외에는 못. 다른 운동은 못해요. 다른 운동. 다른 운동은 못해요. 수영은 운동입니다. 수영 이외에는 못한다. 그 사람은 일밖에 모르는 사람이에요. 일 이외에는 모른다. 이 말은 일만 안다. 일만. 오직 일만 안다. 그래서 없습니다. 밖에 없습니다. 밖에 안, 밖에 못, 밖에 모르는 이와 같이 명사 밖에 더하기 부정사 못, 아니 와 같은 말이 옵니다. 그러면 문법 익히기에서 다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. 문법 익히기 일 보기와 같이 쓰세요. 온돌방, 침대방. 온돌방에는 모두 손님이 있어요. 침대방에는 빈 방이 있어요. 보기가 온돌방이 있어요? 침대방? 아니요. 침대방밖에 없습니다. 이 말은 침대방만 있어요.
문제 일 번. 다음 주 일요일 표가 있어요? 월요일 표. 월요일 표 있어요? 일요일 표 없어요? 어떻게 말해요? 아니요. 월요일 표밖에 없어요. 지난 시간에 배운 문법을 적용해 볼까요? 다음 주 일요일 표가 있습니까? 아니요. 월요일 표밖에 없습니다. 이 번. 가. 거기까지 지하철이 가요? 버스. 버스는 가요. 지하철은 가지 않아요. 이럴 때 어떻게 말합니까? 아니요. 버스밖에 안 가요. 버스밖에 안 가요. 버스만 가요. 지하철은 가지 않아요. 삼 번. 만 원으로 수박도 살 수 있어요? 아니요. 사과 살 수 있어요? 수박 살 수 없어요? 사과 밖에 못 사요.
만 원으로 수박도 살 수 있습니까? 아니요. 사과밖에 못 삽니다. 사 번. 오만 원이 있어요? 삼만 원. 삼만 원 있어요? 오만 원 없어요? 아니요. 삼만 원 밖에 없어요. 오만 원이 있습니까? 삼만 원 밖에 없습니다. 삼만 원 있어요? 더는 없어요. 오직 삼만 원만 있어요. 여러분 이제 밖에 없어요. 밖에 못해요. 밖에 못 사요. 밖에 못 가요. 밖에 못 먹어요. 이러한 말들을 할 수 있겠습니까? 다음 시간에는 듣기 공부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